미국 대선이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상대로 불복을 선언하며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정치 전문 매체들은 그의 행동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트럼프 사석에서 2024년 출마를 논의하고 있다. 현실적으로 대선 결과를 뒤집기는 어려워졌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버티는 것은 4년 뒤 출마 가능성을 염두에 둔 행보라는 진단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 정치학과 교수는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구체적인 증거를 제공하지 못하면서도 이번 선거를 계속 사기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자명하다. 2024년 재선 출마의 명분을 쌓기 위해서다. 매체는 최측근 두 명의 말을 인용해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참모들에게 4년 뒤 대통령 선거에 다시 출마하는 문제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론상으로 트럼프의 재출마는 가능합니다. 미 대통령의 임기는 두 번으로 제한돼 있지만 꼭 연임이 아니어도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오른팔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 역시 버티기에 돌입했습니다. 차기 행정부로의 인수인계와 관련한 언론의 질문에 두 번째 트럼프 행정부로의 순조로운 전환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놓고 대선 결과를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이든 후보가 사실상 당선인 호칭을 받았는데도 트럼프 2기 행정부로의 전환을 언급한 것입니다. 폼페이오는 AP통신과의 기자회견에서 미국 선거에 집계될 표가 여전히 남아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바이든 당선팀과 접촉하고 있냐는 기자의 질문에는 짜증스러운 회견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불복에 바이든 당선인은 당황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인수 작업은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이 현 시점에서 우리가 이겼다는 것을 기꺼이 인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우리의 계획과 앞으로 1월 20일 사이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확신한다. 바이든 당선인은 현 시점에서는 법적 조치도 필요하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바이든 후보의 대선 승리로 세계 각국의 머리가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을 완전히 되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치, 무역, 경제 등 각 분야에서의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미국 현지 언론인 AP통신과 뉴욕타임스 등이 각국이 받게 될 영향을 정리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유럽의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한국부터 보겠습니다. 한국은 현 정부가 추진해온 북한과의 정상회담이 어려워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에 관련한 다른 현안에 대해서는 유리한 입장이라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방적으로 한미연합군사훈련 축소를 추진해왔습니다. 방위비 분담금도 폭발적으로 인상하려고 했죠. 이 모든 게 백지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내년 1월 출범하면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은 신속히 타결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지난달 국내 언론 기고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분담금 인상 압박을 동맹 갈취라고 비판했습니다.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주한미군 철수와 연계시킨 데에 대해 무모한 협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따라서 주한미군의 철수 내지 감축을 협상의 지렛대로 쓰진 않을 것이 확실합니다. 실리를 추구하는 트럼프 대통령과 달리 바이든 당선인은 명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국의 서욱 국방부 장관 역시 방위비 분담금 요구액이 줄어들 수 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이 방위비 협상을 잘 버텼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은 어떨까요? AP통신에 따르면 이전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전 총리가 구축했던 것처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 현지의 한 정치학과 교수는 미국이 일본을 상대로 해서 이익을 볼 만한 게 없을 뿐 아니라 자국을 돌보기에 너무 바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바이든 당선인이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코로나19 방역 대책과 의료, 그리고 자국 경제입니다. 또한 대외적으로 중국의 세력 확장을 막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은 아무런 관심도 받지 못한 채 방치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미국 언론과 일본 정치학자가 내놓은 분석입니다. 이에 스가 총리가 무척 바빠졌습니다. 일본 현지 언론에 따르면 스가 총리는 바이든이 주인이 되는 백악관에 가장 먼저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든 측과 신뢰관계를 구축하고 굳건한 미일 동맹을 주변국에 보여주기 위해 다른 나라보다 먼저 방미하고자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외교 경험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스가 총리는 바이든 당선인과의 만남이 늦어질 경우 역시나 외교가 약하다는 평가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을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바이든 당선인 측에 대면 회담뿐 아니라 전화통화도 요청해둔 상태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가장 눈여겨볼 나라는 단연 중국입니다. 현재 미중 양국은 역사상 가장 큰 갈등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바이든 당선인 역시 트럼프 대통령처럼 강경한 입장을 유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반론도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관계 개선을 위해서 온건한 전략을 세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대만과 홍콩이 위험해집니다. 대만은 현재 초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량의 무기를 제공하면서 대만을 전폭 지원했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저명한 소식통들은 바이든 행정부가 대만 지원을 축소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홍콩 문제에 대해서도 소극적인 입장을 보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찬반이 뜨겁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인권을 무척 중시하기 때문에 방치하지 않을 거라는 분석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미중 관계는 좀 유심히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유럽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자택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해외 정상들과 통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미국이 돌아왔다는 점을 알게 하고 있으며 관계를 다시 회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을 예전처럼 존중받는 위치로 되돌릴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도 말했죠. 이에 유럽 정상들도 바이든을 당선인으로 인정하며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유럽연합과 대립각을 세우던 트럼프 대통령과는 달리 바이든 당선인은 다자주의 노선을 택하고 있습니다. 언론들은 영국과의 통화에 주목했습니다. 바이든의 당선으로 가장 악영향을 받게 되는 나라가 영국이기 때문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영국의 브렉시트를 지지하던 트럼프가 물러나면서 존슨 총리가 가장 곤경에 처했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그동안 반대 의사를 꾸준히 피력해왔습니다. 따라서 현재 진행 중인 미영 무역협정 타결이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바이든의 당선으로 국제관계는 또 다른 국면으로 흘러갈 텐데요. 앞으로의 상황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한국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서로 폭발해버린 이후 한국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총선까지 무사히 치른 한국에 대한 세계의 찬사 이어지고 있다. 28년 만에 최고의 투표율을 기록한 총선의 열기는 물론 투표소의 방역 절차 등에도 주목하면서 한국 정부의 코로나19 위기 관리 능력에 세계 각국이 감탄을 표하고 있는 것이다. 총선 이전에도 한국은 미국과 유럽의 일부 국가에서 단기간 내에 수만 명이 사망하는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효율적인 코로나19 대응으로 세계를 선도한 만큼 이들의 찬사가 새로울 건 없지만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한국이 변화시키고 있는 새로운 선진국의 기준이다. 사실 일본은 물론이고 유럽의 여러 나라들도 지금까지 세계를 이끄는 선진국이라는 자존심이 강했지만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맞으면서 한국과 비교되며 많은 상처를 입었다.
일종의 시기인지는 모르지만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기도 했다. 대표적인 게 프랑스의 경제지인 레제코의 의문 제기였다. 이 신문은 최근 온라인판에 프랑스 정부 과학자문위원인 감염병 학자 드니 말비 박사의 기고를 통해 한국 정부의 코로나19 동선 추적 기능을 비난했다. 한국의 시스템이 극단적으로 사생활 침해적이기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이 방식을 채택하는 게 옳은지 의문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물론 그 직후 프랑스의 일간지 르피가로가 한국식 대응을 개인 자유 침해로 치부한 프랑스가 오히려 이동과 여행의 전면 금지, 모든 상점의 영업 중단 등 국민의 기본권까지 침해하는 조치에 나섰다고 꼬집는 등 스스로 잘못을 인정했지만 프랑스 이외에도 한국과 다른 기준으로 코로나19에 대처하는 나라들은 많았다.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는 자신들이 실패한 것을 성공시키고 있는 데 대한 질시의 시각도 담겨 있을 것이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통해 한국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선진국의 기준을 제시한 것도 이들이 한국을 시기하는 원인일 것이다. 기존의 선진국이 제국주의 시대 수탈을 바탕으로 경제적 발전을 도모하며 오늘에 이른 반면 한국은 전혀 다른 차원의 선진 의식을 보여주었다. 과거 식민제국을 대표하는 서유럽 국가들의 식민지 수탈은 비열하기 이를 데 없었다. 특히 2차 세계대전 이후 재정적으로 위기에 봉착했을 때 이들은 식민지 유지와 회복을 통해 영향력을 유지하려 했다. 프랑스의 지도자 드골은 독일이 항복한 다음날 일본에 빼앗겼던 인도차이나를 되찾아 프랑스의 위상을 높일 것이라고 노골적으로 식민제국의 부활을 선언했고, 영국 집권노동당의 외무상 어니스트 레빈도 서유럽의 인구나 생산 능력을 회복하려면 아프리카의 자원이 필요하다며 수탈을 정당화했다. 다행히 식민지들의 저항과 인권의식이 성장하면서 과거의 잘못을 청산하긴 했지만 지금도 과거의 수탈을 바탕으로 경제적으로 성장해 식민 지배를 받던 나라들의 앞선 선진국으로 행세하고 있다. 이처럼 서유럽 국가들이 선진화되는 방식은 과거지향적인 수탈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다. 그러나 한국의 방식은 좀 달랐다. 한국의 방식은 미래지향적이고 공동의 이익에 치중하고 있다. 코로나19 확산 과정에서 서둘러 개발한 진단키트를 동남아와 아프리카를 비롯한 저개발 국가를 포함해 이를 필요로 하는 모든 나라에 공급하며 공동으로 위기에 맞서는 모습을 보였다. 한국은 왜 미국, 유럽만큼 폭발적이지 않았나? 코로나19 위협에서 자유롭기 위해선 백신이 개발되거나 아니면 전국민 60% 이상이 신종 코로나에 걸렸다 회복돼 집단 면역력을 갖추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다. 백신도 집단 면역도 없는 건 한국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 그렇다고 우리 정부가 군경을 동원해 외출을 전면 통제하는 몇몇 나라들처럼 고강도 봉쇄를 하는 것도 아니다. 그럼에도 자고 일어나면 확진자 수가 수천에서 수만 명씩 나오는 미국이나 유럽과 달리 한국은 왜 일일 확진자 수가 수십 명 수준에 머무는 걸까?
결론부터 말하면 방역 조치에 비교적 일찍 나서 지역사회 감염을 낮은 단계에 묶어둔 것이 차이를 만들었다는 게 당국의 설명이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은 10일 정례 브리핑에서 유럽은 우리보다 굉장히 강력한 봉쇄 정책을 펴고 있지만 그런 봉쇄 정책을 시작하는 시기가 조금 늦었다며 이미 지역사회에서 감염이 굉장히 많이 전파된 상황이기 때문에 통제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봉쇄를 통해서 사람 간의 접촉을 최소화해서 전파를 차단하는 것이지만 이미 감염된 사람들은 발병할 것이고 그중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라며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는 조금 더 일찍부터 이런 역학조사와 사례에 대한 격리, 접촉자 격리 같은 조치를 취한 게 조금 다른 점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유럽과 미국은 이미 지역사회 전파가 광범위하게 일어난 뒤여서 강력한 봉쇄 정책 이전에 감염된 사람들이 속속 증상을 나타내는 상황이라는 설명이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시민들이 적극 동참한 것도 정 본부장은 성공 요인으로 꼽았다. 다른 나라가 취한 그런 강력한 봉쇄 정책까지는 펴지 않지만 그래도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참여해줬고 강력한 검사와 사례 추적, 그리고 격리 정책을 통해 어느 정도 통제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다. 다만 이는 지금까지의 성과일 뿐 미래를 낙관할 근거는 될 수 없다. 집단 면역도 백신도 없는 취약성은 여전하기 때문에 언제든 미국이나 유럽처럼 상황이 나빠질 수 있다고 방역당국은 우려한다. 정 본부장은 경증이나 무증상 단계에서 전염력이 높고 바이러스 노출 시 발병률이 30에서 40%에 이르고 고위험군은 사망률이 높은 신종 코로나의 특성을 거론하며 환자 수가 적어지더라도 그 환자들이 어떤 환경에 노출돼 어떤 집단 발병을 일으키느냐에 따라 전파의 규모가 굉장히 급격하게 커질 수 있고 2, 3차 전파를 통해 대규모 유행으로 급격하게 진행될 수 있는 위험을 항상 내포한다고 했다. 그러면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와 적극적 진단검사, 자가격리 등의 조치가 느슨해지면 유럽이나 미국 사례처럼 언제든 지역사회 대규모 유행과 이에 따른 의료 시스템의 붕괴, 그리고 사망자의 증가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자국의 이익에만 치중하지 않는 이 같은 한국의 방식이 선진국에 대한 개념도 변화시키기를 기대한다. 이탈리아 언론 한국 방역 모델 이어 코로나19 선거 모델로.